안녕하십니까, 박정호입니다. 네, 이번 방송 포스코 인터내셔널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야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포스코인터내셔널 오늘 이제 장 초반에 양봉으로 움직임이 나왔다가 이렇게 윗꼬리를 달아주면서 분봉 차트를 보면은 이렇게 캔들로 이렇게 분봉에서 쌍봉을 치고서 밀려 내려와서 이렇게 마무리가 된 흐름이었다라고 볼 수 있겠고, 그래서 좀 초반에 반짝 흐름은 좋았지만 유지를 못하고 흘러내렸다. 그래서 이러한 캔들은 좀 긍정적이지 못한 상황이다라고 표현을 해볼 수 있겠고, 최근에 계속적으로 음봉이 좀 많이 나오고 있는 것도 부정적인 모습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수급적인 측면에 있어서는 외국인과 기관이 이런 식으로 매수가 들어왔고, 특히 이 기관의 대부분의 물량은 오늘 연기금이 매수를 한 부분이다 보니까 이런 점은 긍정적인데 좀 애매한 점이 많고, 또 한편으로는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이슈와 관련해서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과 관련해서 실질적으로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피해를 볼 수 있는 부분도 있다라고 좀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 포스코 인터내셔널의 경우 에너지 관련 트레이딩 과정 속에서 이제 마진을 챙길 수 있는 부분에 따라서 이제 수익을 확보할 수 있는 부분도 분명 있지만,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로 인해 이날 사태로 인해서 에너지 가격 상승에 따라서 반대적으로 이제 타격을 볼 수 있는 부분도 분명히 있다라는 걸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 하나하나 좀 보도록 하죠. 우선은 이제 보시면 좀 묶여 있는 상황이에요. 무역 부분으로 해서 이렇게 매출 비중이 이렇게 묶여 있고, 이 부분에서 이제 뭐 철강이라든지 철강 원료라든지 뭐 그의 부분들, 뭐 그리고 천연가스, 여기 에너지 부분, 이러한 부분들이 뭐 수혜를 볼 수가 있는 부분이지만, 반대로 요 자동차 부분이라든지 자동차 부품을 이제 거래하는 부분에 있어서 타격을 가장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이 사태로 인해서 타격을 받을 수 있는 분야로 뽑히는 게 자동차 및 자동차 부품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측면이라든지, 그리고 이 곡물 쪽, 곡물 쪽이 왜 그러냐라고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 이 곡물 가격이 계속 오르면 좋지 않냐라고도 볼 수 있는데, 문제는 이러한 부분입니다. 지금 보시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점령 지역에서 그림으로 나와 있는 것을 좀 보면은 뭐 이렇게 그림으로도 나와 있고, 또 추가로 다른 걸로 보면은 조금 더 뒤에 나온 걸로 보면 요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지금 이 헤르손이라는 지역을 지금 장악을 하고 있다라고 했다가 이제 장악이 됐다라고 이렇게 기사가 나온 상황이에요. 점령을 했다라고. 그래서 약간 이게 러시아 매체를 통해서 나온 거다 보니까 이 심리전 측면에서 이제 완벽하게 장악이 되지가 않았는데 장악했다라는 것도 라고 말하는 걸 수도 있기야 하겠지만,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악이 됐다라는 거죠. 이 헤르손이 위치를 좀 보면은 아까 뭐 지도로 보면 여기잖아요. 여긴데 다른 기사를 좀 보면은 곡물 터미널 어쩌나 해서 포스코인터 발동동이라고 해서 며칠 전에 나온 기사인데, 이 헤르손이 여기 있고 바로 거의 옆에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또 포스코인터내셔널 사이트로 넘어가서 보면 우크라이나 곡물터미널 사업을 하고 있다. 그래서 19년 12월부터 가동이 되고 있고 2023년까지 1천만 톤 체제를 구축을 하려고 하는 value chain 확대를 하려고 하는 지금 사업을 하려고 하는 부분이었는데 지금 전쟁이 발생했다는 거죠. 이 지역에서 지금. 그래서 이 부분에 타격이 발생할 우려가 있는 상황이다라는 거. 그래서 지금 특히나 지금 러시아 같은 경우 지금 침공하는 과정 속에 보급이 제대로 안 되고 있어서 지역 마트도 털고 있다라는 그런 부분도 이야기가 되고 있고, 실제 그러한 짤로 돼서 이미지 영상들도 좀 인터넷에 돌아다니고 있는 부분인데, 지금 헤르손이 점령이 된 상황에서 보급이 안 좋다? 그러면 여기를 털러 갈 가능성도 우리는 배제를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시설에 대한 타격에 대한 우려가 있는 상황을 우리는 좀 생각을 좀 해봐야 되는 부분이고, 그래서 걱정이 되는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 이런 뭐 이런 거에 대한 뭐 가격 상승에 대한 부분에 트레이딩에 대한 수익이 상승할 거는 생각을 해볼 수 있겠지만, 반대로 대표적인 타격 업종으로 뽑히는 자동차 부품에 대한 부분에서의 감소, 그리고 곡물 쪽은 심지어 우크라이나에 이렇게 요게 있다 보니까 이 터미널 사업에 대한 부분의 위험성, 이 설비에 대한 타격에 대한 부분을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굉장히 좀 복잡한 상황이 연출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지금 차트적으로는 사실 이동평균선이 많이 위에 깔려있는 상황이에요. 깔려있고 사실 여기서 이렇게 조율을 해주고 움직여주는 게 가장 베스트이고, 또 수급적인 부분도 아까 봤듯이 이틀 동안의 수급적인 측면 그렇게 나쁘진 않았는데 지금 저러한 부분이 어떻게 부각이 될지 이미 어떻게 보면 이 주가에 반영이 돼 있을 수도 있는 부분이긴 하지만 아까 그 기사가 나온 게 며칠 됐기 때문에, 하지만 생각보다 반영이 많이 안 되어 있어서 다시 재반영되면서 주가가 빠질 가능성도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가장 저 상황으로 인해서 특히나 이제 러시아의 금융제재가 들어가면서 이제 가장 일부 가장 타격을 많이, 많이 받을 위험이 있는 조선주는 시가 개파락을 하고 다른 조선주들 움직이면서 움직임도 나오기도 하고 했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되게 굉장히 애매한 상황으로 심지어 이제 이 전쟁의 그 중심에 들어있는 그 사업장이 존재를 한다는 것을 생각을 해봐야 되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은 이제 보유자 입장에서는 외국인 기관이 이틀 연속 매수를 했다고 해도 무조건적으로 긍정적이보다는 조금은 약간은 경계를 하면서 색안경을 조금 끼고서 봐야 되지 않을까 싶고, 특히나 요 이틀 연속 매수를 했으니까 이 캔들 특히 2만원이 이탈하는지 여부를 굉장히 중요하게 보면서 관찰을 해봐야 되는 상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또 현재 오늘 같은 경우 이제 포스코 인터내셔널의 경우 중형주로 분류되어 있긴 하지만 오늘 외국인이 코스피에서의 매매의 흐름에 있어서는 대형주는 계속 뭐 매도를 치는 그런 흐름이었고, 대형주에서의 매도가 많이 나왔고, 물론 일부 종목에서의 매수를 하고 들어 올려진 부분도 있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이제 소형주를 많이 건드렸다는 거죠. 그래서 이 덩치가 좀 있는 종목들은 아무래도 더욱더 이제 글로벌 상황에 따른 영향력이 많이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좀 더 상대적으로 영향을 덜 받는 쪽에서의 우리가 거래를 투자 내지 아니면은 트레이딩 거래를 좀 해야 되는 상황이다라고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영상 하단에 보시면 설명과 댓글 부분에 동일한 링크가 들어갑니다. 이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제가 운영하는 무료 카톡방으로 입장을 하실 수가 있고, 입장하시면 여러가지 장주 시황 관련 코멘트, 속보 관련된 부분, 여러가지 부분들 올려드린 부분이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해 보시면 주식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고, 또 두 번째 이 카카오톡 채널 아직 등록 안 해 놓으신 분께서는 등록해 놓으시면 도움이 되실 거다라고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상 박정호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